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6일입니다. 제가 트럼프 때문에 다시 켰습니다. 오늘 배송하고 오는데 트럼프가 뭐 3,500불 현금으로 선불로 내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뭐 뉴스에 뜨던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단언합니다. 저는 한 번도 틀린 적도 없고 신이 우리를 도와줍니다. 제가 트럼프의 협상 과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트럼프가, 그러니까 저하고 트럼프가 흉기를 들고 또 다른 사람도 극우인지 모르겠지만 참모 중에 흉기를 들고 트럼프도 흉기를 들고 우리 대한민국을 없애버리려고, 그러니까 민주당이나 이재명 정권을 없애려고 하겠죠. 왜냐하면 윤석열이 집권하거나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조지아주 그런 사태 등 끝없이 한국을 흔들어대는 겁니다. 흔들어대는 건데, 협상 과정에서 제가 마지막 협상 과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들은 지하에서 극우나 흉기를 들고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찾아가고 흉기를 든 사실을 제가 인지하고 저도 흉기를 들고 트럼프를 없애버리려고 찾아다녔습니다. 잠시 찾지를 못했고 트럼프가 다시 나왔습니다. 지하에서 올라오는 계단에서 올라오자마자 탁자를 놓고 둘이 마주 앉아 협상을 했는데 책상 위에 흉기를 올리고 나는 무슨 일이 있으면 없애버린다는 생각으로 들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트럼프는 책상 위에 흉기를 놓고, 그래서 제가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안 통하여서 흉기를 뺏어서 내가 가져와도 트럼프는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반응이 없고 이제 협상이 거의 불가능하다 싶어서 제가 일어나서 가려고 돌아서는데, 예, 트럼프가 아, 그러면 이제 협상에 하자, 사인하자, 그 말 듣고 내가 놀랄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니까 거의 불가능하다 생각했는데 다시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단언합니다. 이재명 정부나 지금 정부가 끝을 본다는 생각을 하고 협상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진짜 끝을 봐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습니다. 네, 단언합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제가 다시 올리는 이유가 혹시라도 약해서 약한 마음으로 협상에 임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리고 사인을 대충 할까 싶어서, 예, 협정 사인을 대충 할까 싶어서 제가 다시 올립니다. 트럼프와 제가 이런 옛날에 제가 시건방지다 할까 싶어서 이런 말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아, 이게 너무 시건방진 언어로 들릴 것 싶어서, 왜냐하면 종교도 기독교는 강대국이 영국이라는 강대국의 등에 업고 기독교가 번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의 능력이 더 있어서는 그렇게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불교도 마찬가지고 중국을 통해서, 예, 강대국이라서 우리나라는 뭐 소국이라는 개념이 있었기 때문에 그 종교를 더 사람들이 믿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단언합니다. 신의 능력으로서는 제가 최고라고. 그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뭐 이렇게 나옵니다. 트럼프가 더 힘이 있을까요? 그 당시 본디오 빌라도가 더 힘이 있었을까요? 트럼프가 아마 더 힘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트럼프도 제가 죽이고 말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신이 능력을 주어서 갔습니다. 제가 제 눈으로 제가 예지를 받았는 거고, 그래서 정말 신의 능력이 이 나라에 이제 도착을 했고, 그리고 그 신의 능력은 내가 최고입니다. 네, 최고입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나라의 기운을 위해서, 예, 반드시 제가 돕고, 제가 회원이나 아니면 어떤 찬조나 협찬이나 또는 후원금이나 받지 않는 이유가 사람들은 모두 힘듭니다. 모두 힘든데 제가 제 육신을 알거든요. 사람들은 잘 살든 못 살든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듭니다. 나름대로의 고통이 있고, 근데 없으신 분들은 돈이 너무나 진짜 10,000원, 20,000원이 없어서, 저도 10,000원, 20만 원 때문에 고생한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 많기 때문에 후원 받는다는 거는 오히려 제가 후원을 해주진 못할 망정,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살기도 힘든데 그 돈을 받는다는 게, 예, 아직은 제가 용납이 안 됩니다. 물론 다른 어떤 목적이 생기거나 다른 무슨 일이 생기면은, 예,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늘 이야기했습니다. 조용히 살다가 이 세상을 가는 것을 원했다고. 신의 능력이 있는 건 알았지만 그 능력을 신이 내게 예시하고 예지하고 하는 능력을 준 걸 알았지만 그래도 조용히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나라가 워낙 힘들고, 예, 풍전 등화에 왔다 갔다 하고 모든 기업이나 모든 게 트럼프 때문에, 예, 너무 힘들어질 수 있어서 제가 모든 생각을 그쪽으로 맞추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반드시 사생결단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큰 속에 거의 미국과의 인연을 끊는다는 생각을 하고 협상하셔도 됩니다. 네, 다시 힘을 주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 켰습니다. 감사합니다.